SBS 김영열입니다.
아시아 축구연맹이 이틀 뒤 개막하는 호주 아시안컵에서 악성 반칙을 엄단하겠다는 방침을 세우고 각 선수단을 방문해 판정 기준을 전달했습니다. 서대원 기자입니다.
슈틸리케 감독과 선수들이 특별히 시간을 내 아시아축구연맹으로부터 판정 기준에 대한 교육을 받았습니다. 아시아연맹은 악성 반칙이나 과장된 몸짓으로 심판을 속이는 이른바 할리우드 액션을 강력하게 제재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Intensity against opponent, and such type of incidents will be considered as a red card offense.
또 경기 지연 행위도 엄격히 단속하기로 했는데 일부 중동팀들의 악명 높은 침대 축구를 겨냥한 것으로 보입니다. 오만과 1차전이 사흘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대표팀은 비공개 훈련으로 세부 전술을 가다듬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제 경기에 출전을 많이 하고 싶고 일단 뭐.